2차 종합특검과 통일교 특검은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속도감 있게 처리하겠습니다. 내란 청산과 개혁 완수를 향한 발걸음은 한 발짝도 물러설 수 없고 한시도 쉴 수가 없습니다. 3대 특검에서 미진했던 부분들을 모아 집중적으로 파헤침으로써 모든 의혹들의 분명한 마침표를 찍을 수 있도록 매진하겠습니다. 2차 종합특검으로 노상원 수첩, 여인형 메모, 채병 사건 구명로비 의혹, 김건희 윤석열의 국정농단 등을 포함하여 12.3 비상계엄 내란 사태의 전말과 윤석열 정권의 모든 국정농단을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통일교 특검으로 2022년 대선 당시 국민의힘 쪼개기 정치 후원금 수수 의혹을 또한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정교 유착은 우리 헌법에서 엄중히 금지하고 있는 사안입니다. 헌법 20조 2항에서 국교는 인정되지 않으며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고 명시하여 정교 분리의 원칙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또한 헌법 제8조 제4항에서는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 위헌정당 해산 심판 대상이 된다고 명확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정교 유착은 위헌 그 자체로서 민주적 기본 질서를 정면으로 <clears throat> 위배하는 행위입니다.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의 계엄 해제 표결 방해 의혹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국민의힘과 통일교의 유착이 유죄로 확정된다면 국민의힘은 위헌정당으로서 해산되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3대 개혁안이 안에 그치지 않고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은 국민들의 성원과 격려, 이재명 대통령의 결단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국민 덕분이고 이재명 대통령 덕분입니다. 국민 여러분들께서 이만하면 됐다고 하실 때까지 힘차게 개혁의 페달을 밟겠습니다.